사월 이십오일 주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에, 베드로 전후서 이렇게 시작이 이제 볼 텐데, 자, 먼저 베드로전서의 말씀이 오늘부터 시작되는데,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장, 오늘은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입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베드로전서에 대한 간략한 전반적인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 베드로전서는 누가 썼을까요? 지은이는 예, 베드로입니다. 예. 게바, 베드로, 피터. 자, 베드로가 썼고요. 누구에게 썼느냐? 당시에 소아시아 교회 지방에 있었던 성도들. 예, 일 장 일 절에 보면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그리고 비두니아 이렇게 나오는데요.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방을 말합니다. 예, 거기에 흩어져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흩어진 믿는 사람들, 흩어진 나그네들이라는 표현을 일 장 일 절에는 쓰고 있는데, 자, 베드로가 소아시아에 있었던, 흩어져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성도들에게 썼습니다. 주된 내용은 뭐냐? <clears throat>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던 성도들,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박해를 받고 있었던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썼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격려의 편지다, 격려의 서신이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예, 격려의 서신, 격려의 편지라는 별명이 붙어 있다. 성도들을 아무튼 격려하기 위해서, encourage하기 위해서, 용기를 북돋워주기 위해서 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 절씩 볼 텐데, 한 장 한 장 보실 때마다 그러한 베드로 사도의 마음이 이제 느껴지고, 음, 오늘날 코로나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격려해 주시는 음성으로, 격려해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면 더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서 본문 속에서 한 절 한 절 보시면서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그리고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자, 소아시아 지방, 오늘날의 터키 지방이라고 했습니다. 자, 아, 발신자와 수신자를 밝히고 있고, 자, 흩어진 나그네, 디아스포라, 흩어진 성도들. 예, 오늘날은 그래서 흩어져 있는 뭐 여러 나라에 이민 가서 살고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사람들을 그렇게 비유로 빗대서 말합니다. 디아스포라, 흩어진 사람들. 자, 흩어진 나그네, 이 절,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데 하나님의 속성 중에 전지, 하나님은 다 아신단 말이에요. 모든 거를. 예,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이라는 거예요. 성도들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구속받기 위해서 택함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문안 인사를 하면서 축복을 하면서 편지를 시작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흩어진 나그네, 인생을 나그네에 비유하는데 잠시 있다가 가는 나그네, 우리의 영원히 거할 처소가 이 세상이 아니기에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 아버지의 집, 하늘나라, 천국이기에 이 세상에 사는 걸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라고 비유하는데, 자, 당시에 예루살렘 이외에 흩어져 있던 다른 이방 지역에 살고 있었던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죄, 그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을, 구속받을 택하심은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흩어진 나그네들이고 오늘날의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창세전에 미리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게 하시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고 값없이 주신 은혜예요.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어요? 천국을 허락하셨는데, 영생을 허락하셨는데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가잖아요. 그죠? 저도 눈 깜빡했더니 반백살이 됐어요. 이제 오십 살이 됐는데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마 눈 한 번 더 깜빡하면 하늘나라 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나그네와 같은 자세로 살아야 된다. 영원히 거할 곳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에 너무 마음을 주지 말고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에 마음을 주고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 흩어진 나그네들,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삼 절을 봅니다. 자, 삼 절부터 사 절에서는 구원받은 성도의 산 소망으로 인한 네, 리빙 호프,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으로 인한 찬송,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내용인데 삼 절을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긍휼하셔, 긍휼히 여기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에 죽이셨고 또 부활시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하셔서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기서 말하 있는 산 소망은 결국 영원한 생명, 천국에 대한 소망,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이셨고 그리고 부활시키셔서 그것을 믿으면 우리도 또한 거듭나게 하시고 부활하게, 부활의 둘째 열매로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셨다. 그래서 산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있게 하셨다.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자, 유업인데 천국에 대한 유업, 하늘나라에 대한 유업이에요. 일인데 결국 썩지 않아요. 더럽지 않아요. 쇠하지도 않아요. 이 세 가지가 천국에 대한 특징이에요. 근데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이 세 가지가 다 해당이 돼요. 썩어요. 언젠가는 썩어요. 그리고 다 언젠가는 더러워져요. 거룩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리고 쇠해요. 영원히 지속되지 않아요. 쇠해지고 사라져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 옛날에 세계를 지배했던 모든 문명들, 제국들, 메대, 바사무, 바벨론, 파, 페르시아, 로마, 뭐 헬라 제국 다 사라졌잖아요. 이 세상은 영원한 게 없단 말이에요. 다 사라져요.
그래서 쇠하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은 천국에 대한 그 유업을 잇게 하셔요. 우리로 하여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천국의 산소망, 유업 다 새하늘과 새 땅, 하늘나라, 천국에 대한 천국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천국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오 절을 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성도들, 지금 핍박받고 있지나, 있지만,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천국을 유업으로 이을 성도들에게 지금 계속 그 격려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택하신 분들인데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까지, 최종 예수 그리스도 재림하시는 그때까지, 심판하실 그때까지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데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근데 여기서 조건이 있어요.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을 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신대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마지막 심판의 때까지. 그래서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자 하나님이 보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돈 주고 보디바, 보디가드들 이렇게 사잖아요. 유명한 사람들이. 완전히 지킬 수 없어요. 온전하게 방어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실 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완전할 줄로 믿습니다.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믿음이 믿음을 소유하셔야 돼요. 전적인 믿음, 전적인 신뢰. 이걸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신다. 그게 누구다? 성도다. 그게 누구다? 저와 여러분이다. 육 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지금 이 편지를 받고 받는 이 수신자들, 성도들이 너무 여러 가지 그 환난과 시험 때문에 근심은 해요. 처한 그 환난과 어려움 때문에. 그러나 그건 잠깐이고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현재의 고난은, 현재 우리가 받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딱 그 말씀이에요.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으로 인해서 잠깐 우리가 고민하고 고통은 당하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에. 칠 절을 봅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 자, 아까도 앞에서 오 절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으려면 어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랬는데 너 칠 절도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그 아주 그 굳건한 믿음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황금보다 더 귀하다는 거예요. 믿음의 확실함은, 강한 믿음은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즉 심판하러 이제 재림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뭐가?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래서 필요한 게 믿음이에요. 세상을 이기는 것도 믿음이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도 믿음이고, 마지막 때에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되는 것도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제일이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그래서 잘 살피고 그 믿음을 더 강하게, 더 크게, 큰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교, 교훈을 받고 또 그 믿음을 더 강하게, 더 확실하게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팔 절을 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어요. 사도 베드로는 봤지만. 그러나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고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예수님께서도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더 복된 자예요. 음? 보지 못하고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 우리가 그 믿음 때문에 기뻐하는 거 아니에요? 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신다고, 우리 마음에. 샬롬, 평강, 조이, 조에, 기쁨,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 구절을 봅니다. 믿음의 결국, 믿음의 마지막은 뭐냐 그러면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결국, 믿음의 끝에는, 믿음의 destination은 뭐냐? 영혼 구원이에요. 믿어야 영혼을, 영혼이 구원받아요. 믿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믿음이 대단한 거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믿음이 있어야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고, 믿음의 마지막 종착점은 뭐다? 바로 영혼 구원이다.
여러분 다 잊어버리셔도 믿음만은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십 절을 봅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그랬어요. 자, 믿음의 결국이 곧 영원 구원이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구 절, 십 절이 이 믿음에 관하여는 사실 같은 의미라고 봐도 돼요. 믿음 이퀄 구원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구원에 대한 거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에 대한 거는 너희에게 임할 예언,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 이거는 그 이 때를 기준으로 신약에 있던 선지자들, 뭐 사, 사도들, 그러나 구약에서부터 있었던 연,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십일 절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무슨 말이냐면요. 구약 시대 때부터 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고난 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영광 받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모든 것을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했고, 그래서 그들이 연구를 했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실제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거를 구약 그때로부터 이미 부지런히 살피고 연구하고 상고 계속 묵상하던 거라는 거, 연구하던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구원의 그 구원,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에 관하여서는 십이 절 봅니다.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무슨 말이냐? 그 구약시대에 있던 선지자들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 성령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됐고 보게 됐고, 그래서 그걸 기록했는데 그것이 아 자기 때가 아니라 신약시대 예, 이때 응? 너희를 위한, 즉 지금의 순간, 예? 신약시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올, 아, 그 이후에 그 성도들을 위한 것임을 계시로 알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로, 깨달음으로. 자, 그래서 이것은 즉 구원의 신비는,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전파하는 사도들, 복음 전하는 사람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너희가 지금 들었지 않느냐? 우리, 우리가 전한 복음을. 그래서 너희가 그 구원의 신비를 너희들이 이미 다 들었다. 그런데 그것은, 그 구원의 신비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천사도 흠모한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천사도 흠모하는 것이래요.
천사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한 바로 구원의 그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천사들도 보기를 원했고 알아, 알기를 원했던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는 그 소아시아 지역에 있던 성도들에게 베드로는 지금 너희들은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연구했고 천사들도 흠모했던 구원의 신비, 그 복음, 그 메시지를 이미 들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다. 지금이 너희들이 당하는 고난은 잠시 잠깐이지만 우리는 영생을, 산 소망을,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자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자다. 너희가 비록 지금 여러 가지 환경상, 여러 가지 상황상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 모르나 그거는 잠깐 없어, 있다가 없어지는 거다. 왜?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니까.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본향, 영생이 예비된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산소망이 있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걸 잊지 마시고 나그네처럼 잠깐 있다 가는 이 세상에 너무 마음 생각하고 마음을 두지 마시고 위의 것을 생각하시고 천국을 바라보시고 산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셔서 이 세상 살아가시는 동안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결국 곧 영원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받는 그런 복된 자, 하나님의 자녀들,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복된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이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또 시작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베드로 사도를 통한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성도들에게 격려와 용기를 북돋워주는 그 이 편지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이 세상을 딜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행여나 이 세상 것에 마음을 두고 이 세상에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아니하도록 나그네와 같은 인생임을 깨닫고 우리가 거할 영원한 처소는, 영존처는 바로 천국임을, 하나님의 나라임을, 그러한 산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잠깐 있다 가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이 세상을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천국을 유업으로 이을 자로 살아가는, 영혼 구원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